우리 회사는 2002년도 월드컵 게임 시 국내 최초로 문자 중계를 모바일에서 시작함으로써 국내 최초 스포츠 서비스의 시대를 열었습니다. 이후로 지속적으로 기술 개발과 서비스를 개발해서 이 분야를 선도해오고 있습니다.
저는 이제 주식회사 사이넷에서 서비스 전체를 총괄하고 있는 한재성 본부장이라고 합니다. 국내 10여 년 동안 국내 모바일 스포츠 분야 1위를 지금 계속 질주를 하고 있습니다. 체계화된 그 시스템, 그리고 자율적인 근무 환경, 이런 것들이 오히려 직원들의 워라밸을 형성하면서 상당히 근무 만족도도 향상시키고 또 업무 효율도 상당히 높이고 있습니다. 저희 그 주력 서비스가 라이브 스코어라는 스코어 앱입니다. 그러니까 저희 라이브 스코어는 국내 스마트폰 초기 때 2011년에 출시된 거고요. 저희는 이제 전 세계 스포츠 종목의 주요 경기들을 실시간으로 가장 빠르게 스코어 정보를 전달하고 있고요.
세계로 진출해서 세계 1위 기업이 되는 것입니다. 스포츠 SNS 분야에서 우리 회사가 국내에서 상당한 경쟁력을 쌓았다고 생각을 합니다. 또 나아가서 현재 우리가 달성하고 있는 매출을 1000배 이상 올리는 것이 목표입니다.
저희 앞서가는 그 IT 기업에 맞게 모든 것들이 이제 온라인으로 공유가 되고 주간 단위로 매주 월요일에는 다 같이 다과회를 하면서 또 그렇게 이제 열린 문화를 창출하고 있습니다. 업계 최초로 주 4일제를 도입을 했습니다. 매주 금요일은 휴무입니다. 그래서 직원들의 그 워라밸 환경을 되게 적극적으로 권장을 하고 있고.
안녕하세요. 저는 사이넷에서 인사 담당을 맡고 있는 마케팅 팀장 이규만입니다. 앱 개발 회사다 보니까 아무래도 좀 능동적으로 일하는 부분이 좀 중요한데, 본인의 가치를 누구한테 평가받기보다는 본인이 스스로 좀 가치를 만들어낼 수 있는 사람이면 좋을 것 같고요. 앞으로의 스포츠는 데이터가 가장 중요한 시장이 될 거라는 이제 전망도 있고, 아무래도 데이터와 좀 친근한 사람이 저희 회사랑 잘 어울릴 것 같고요. 정답을 내려고 하는 사람보다는 오답을 많이 내는 사람이 중요한 역량일 것 같아요. 여러 오답을 통해서 인사이트를 얻어가는 그런 사람이 저희 회사랑 더 잘 어울릴 것 같습니다.
자신이 해온 일에 대해서 조리 있게 또 자신 있게 설명을 하는 부분이 좀 중요할 것 같고요. 우리 회사에 들어와서, 사이넷에 들어와서 무엇을 하고 싶은지, 그리고 어디에 도달하고 자기가 어떻게 성장하고 싶은지에 대한 미래지향적인 목표를 좀 즐겁고 명쾌하게 좀 설명을 해주시면 그게 면접에 가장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
네, 저는 저희 사이넷에서 이번에 새로 만든 부서인 영상 홍보팀에 소속 중인 김지수 사원입니다. 입사한 지는 지금 2달 차 됐습니다. 네, 일단 되게 깔끔했고요. 그리고 제가 이때까지 오픈된 공간에서 일해본 적은 없는데 저희 사무실이 되게 오픈이 돼 있거든요. 이런 공간이 되게 인상적이었고 보기도 좋았고요. 제가 온라인 홍보 매체에서 좀 일을 했었었는데요. 일단 뭐 영화 소개라든지 아니면 메디컬 프로그램의 MC를 맡는다든지 그런 활동들을 조금 해왔었기 때문에 제가 홍보 여기 영상팀에 들어와서 제가 할 수 있는 부분이 좀 있을 거라고 생각했고요. 스포츠를 좀 관심 있어 하고 좋아하고 알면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